평양 엘리트 아나운서 탈북 조사 중 발견된 충격적인 사실. 저는 리수진입니다. 아니, 가명이죠. 평양 조선중앙텔레비전 간판 아나운서였습니다. 십 년간 매일 카메라 앞에서 완벽한 미소를 지으며 거짓말을 했죠. 어느 날 일곱 살 딸 은별이가 물었습니다. 엄마, 왜 다른 나라 사람들은 우리보다 잘 살아요? 그 순간 저는 결심했어요. 이 아이를 자유로운 곳으로 데려가야겠다고. 남편 민철이는 과학원 기술자였습니다. 우리는 일 년간 치밀하게 준비했죠. 남편은 북한 해킹 프로그램 설계도를, 저는 평양 고위층의 비리 영상을 몰래 유에스비에 담았습니다. 들키면 총살감이었어요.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어느 새벽 저희 가족은 평양을 떠났습니다. 국경 마을까지 가는 기차 안에서 검열을 받을 때 심장이 터질 것 같았죠. 그리고 마침내 두만강 앞에 섰습니다. 얼음장 같은 강물, 은별이를 꼭 안고 한 발씩 나아갈 때 죽을지도 모른다는 공포가 엄습했어요. 남편이 물에 빠질 뻔한 순간도 있었죠. 이 주간의 숨막히는 도주 끝에 한국에 도착했습니다. 태극기를 보는 순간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어요. 해냈다는 안도감이 밀려왔죠. 화면을 두 번 빠르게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하지만 국정원 조사 과정에서 제 팔뚝에 숨겨진 비밀이 드러났습니다. 희미한 문신 자국. 그건 평양 엘리트 여성들이 당 간부 접대를 위해 받아야 했던 등급 표시였죠. 더 충격적인 건 조사 삼 주차에 들려온 소식이었어요. 북한이 저희 탈북 사실을 알았고 부모님을 포함한 이십여 명이 체포됐다는 거였습니다. 제 사진에 빨간 X 표시를 하며 국가 반역자로 낙인 찍었죠. 더 끔찍한 건 북한이 제 과거를 조작해 대남 방송에 내보냈다는 사실이었습니다. 그리고 민철이가 분노하며 말했어요. 여보, 우리가 가진 모든 증거를 세상에 공개합시다. 과연 그들이 가진 정보는 무엇이었을까요? 한국 도착 후 조사 과정에서 밝혀진 북한 상류층의 충격적인 실상과 자유를 향한 한 가족의 처절한 여정을 그린 이야기의 결말. 아래 화살표 방향을 눌러 확인해 보세요.